여러분, 오늘은 의과대학 동창회 회칙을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동창회라고 합니다. 현재 사무실은 의과대학 1층에 있습니다. 조직은 동기회와 각 지역지회, 병원지회, 해외지회로 구성됩니다. 임원은 고문, 자문위원, 회장, 부회장, 이사, 감사, 그리고 상임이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문은 역대 회장님이시고 현재 15분입니다. 자문위원은 의료원장 겸 의무부총장, 학장, 병원장을 지낸 분 중에서 회장이 추대하여 이사회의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회장, 수석 부회장은 이사회에서 선출해서 총회에서 인준을 받고 감사는 총회에서 선출합니다. 이사는 동기회장과 지회장으로 구성됩니다. 상임이사는 회장이 선임하여 이사회에 보고하면 됩니다. 임원의 임기는 2년이고요. 총회는 최고 의결기관입니다. 정기총회는 매년 3월 초에 회장이 소집합니다. 이사회는 회장과 부회장 그리고 이사로 구성됩니다. 이사회는 매년 1년 이상 개최하고 현재는 4월 그리고 다음 해 2월에 두 차례 개최됩니다. 이사회는 재적이사 과반수의 출석으로 성립되고 출석이사 과반수로 의결합니다. 출석을 못하시는 경우는 위임할 수 있습니다. 회장, 부회장, 상임이사, 감사는 이사회에 출석하고 발언할 수 있지만 의결권은 없습니다. 이사회에서는 동창회 목적 사업을 수행하는 것과 사업계획, 예산, 결산, 임원 선출, 회칙 재정 개정, 회비에 관한 사항, 상임이사에서 부의된 사항, 학술연구재단 임원 인준, 그리고 특별 사업에 대한 사항들을 심의합니다. 상임이사회는 회장, 부회장, 상임이사로 구성됩니다. 상임이사에도 재적 상임이사 과반수 출석으로 성립하고 출석 상임이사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동창회 재정은 회비와 기금, 찬조금으로 충당합니다.
회비는 입회비, 연회비, 10년 회비가 있습니다. 동창회 회계연도는 3월 1일부터 다음해 2월 말일로 합니다. 동창회 경조사는 대상 범위가 본인과 직계 존비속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